여러분 안녕하세요. 승튜브 이승환입니다. 오늘은 리뷰 영상도 아니고 승환이 시선 영상도 아니지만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다름 아니라 저희 승튜브 채널이 구독자 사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사실 시기상으로는 이 사만 명을 달성한 지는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. 제가 좀 바쁘게 지내고 있다는 이유로 요즘 유튜브 영상도 좀 뜸하고 어, 이 사만 구독자에 대한 뭐 게시글도 올리지 못하고 아직 이벤트도 올리지 못했는데 여러분들께 사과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사만이라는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숫자를 기록한 의미에서 어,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어, 이 유튜브 좀 감사의 인사를 전화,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초창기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거를 돌이켜보면 이천십팔 년도였던 것 같아요. 십팔 년도에 제가 이제 탁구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 좀 넘고 레슨 한 일 년 정도 받았던 그때 어, 사실 그때 이제 좀 두 가지 생각이 있었거든요. 이 유튜브라는 게 한창 좀 뜨고 어, 많이 이제 화제가 될랑말랑 했을 때 어, 나도 유튜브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이유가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바로 이 탁구에 대한 욕심인데 이 제, 자기 모습을 찍고 좀 피드백하는 그런 목적성에 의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어, 사실 고프로를 좀 사고 싶었어요. 이 유튜브라는 핑계로 고프로라는 이 전 장비충이었기 때문에 고프로를 사게 됐고, 그래서 그렇게 시작한 유튜브가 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레슨 영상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고, 또 제가 있는 승환이 시선 영상도 많은 또 관심을 받고, 새롭게 지금 거의 벌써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를 같이 운동했던 것 같은데요. 한 삼 년 정도 됐나요? 정지원 코치님과 또 이렇게 케미가 좋게 또 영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고, 또 그리고 저희 든든한 스폰서의 뒤에 있는 이 엑시옴과 챔피언 도와주시게 돼서 이렇게 지금까지 지속하면서 꾸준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, 유튜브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, 왜 계속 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, 이 유튜브를 경험하면서 좀 기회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옷과 이런 구장 이렇게 꾸며주신 엑시옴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이 매개체가 있었기 때문에, 저를 나타내는 유튜브라는 매개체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컨택이 돼서 좋은 관계를 지금까지 유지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유튜브라는 이 수단을 통해서 어쨌든 어 저는 승튜브라는 또 사람, 어떻게 보면 저의 제이의 자아죠. 저의 캐릭터인 승튜브라는 사람으로서 실력도 좀 부족하고 부수도 낮은 상황이었지만 정말 전국에 있는 각지의 고수분들, 저의 이제 유튜브에 있는 정말 많은 오픈 일부 뭐 선수 출신부터 해서 또 지역 부수분들까지 해서 정말 많은 분들과 또 게임을 하고 탁구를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유튜브 채널의 영향력 때문에 제가 또 광고를 진행한 적도 있었고, 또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채널 아이엔이라는 미션을 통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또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로 하여금 사랑을 받고, 제가 타지에 놀러가고 새로운 구장에 가도 승튜브라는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, 대회장에 나가도 챙김을 받고, 여러분들의 많은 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요즘에 사실 좀 바쁘지만 불구하고 어떻게든 이 생활을 또 유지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이런 약속을 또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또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면 사실 어, 뜻하지 않게 조금 뭐 오해가 생길 때도 있고, 당연히 제가 이제 얼굴을 드러내고 제 이런 모든 것들을 드러내다 보니 또 저를 좋아해 주신 분도 있는 반면 또 싫어해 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초창기에는 뭐 댓글도 많이 뭐 안 좋은 댓글도 달릴 때도 있었고, 또 뭐 언제 이제 승환이 시선 영상을 찍어도 막 백 개의 좋은 댓글이 있어도 하나는 아, 승튜브 말 진짜 많네, 왜 이렇게 설명을 왜 이렇게 말이 많아, 뭐 이런 말도 있고, 그냥 <laughs> 탁구를 너무 못 친다 뭐 이런 그냥 댓글도 있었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제 웃으면서 또 재밌게 또 추억으로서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하나가 다 여러분들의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지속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탁구를 처음에 시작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세웠던 저의 목표들이 뭐 일 년에 일 부스 승급이라는 또 목표도 있었고, 어떻게 보면 스폰을 받는 목표도 있었고, 되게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었는데 어, 많은 것들을 좀 이루고 지금 있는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이 유튜브를 지속적으로 제가 힘이 닿는 한은 꾸준히, 그러니까 예전처럼 정말 다양하게 막 열심히 조금 못할 수 있어도 구독자분들이 남아 계신 한은 제가 열심히 영상 활동 이어가면서 좋은 영상들로 재미를 선사하고 또 도움될 수 있는 영상들도 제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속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여러분들께 이 받은 사랑을 좀 돌려드리기 위해서 사만 구독자 이 이벤트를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자세한 내용은 또 저희 승튜브 커뮤니티, 그리고 저희 밴드 있거든요. 승튜브 밴드도 또 가입해 주시고 제가 또 좋은 이벤트로 찾아뵐 테니까 어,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항상 많은 분들이 피드백도 해주시고 뭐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는데, 뭐 이거 보시면서 조금 더 개선했으면 좋겠는 점 있으면 뭐 언제든지 편하게 얘기해 주시고요. 보고 싶은 컨텐츠라든지 뭐 보고 싶은 그런 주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면 또 좋은 영상들로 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에 대해서 어떻게 시작했고 이 유튜브를 좀 유지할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 어떤 것들인지 좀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, 그러니까 어, 제 주위에 있는 이런 저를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승튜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